아, 여기까지 왔는데 안 뛸 수가 없잖아. 뛰긴 뛰어야 되니까.
너 타 죽긴 싫잖아. 아, 싫어. 아, 준호야 싫어요.
선글라스 하나 드려요?
아니. 아, 형이 잠을 못 잤어.
왜 형님? 어떻게 노래라도 좀 틀어드려요?
아, 노래 꺼. 지금 형이 지금 신경 예민해.
형님 기분 좋게 가시죠?
참. 금메달 따면은 이제 그때 너가 이제 공약을 하는 거야. 번지 점프 하겠습니다.
아, 번지점프?
유튜브에 자세가 안 됐네.
오케이, 그러면 번지점프, 금메달 번지점프 대신 같이.
어? 지금 마음에 빚진 것 같아 약간.
그러니까 형 기분 좋게 뛰어요. 어차피 뛰어야 되는데.
너 아까 형이랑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너 떨린다고 그러더니 너 여기서 또 쿨한 척 하는 거 봐. 형 유튜브 진실되게 하라고 했지.
저도 사실 지금 힘들어요, 형.
그래, 뭘 재밌겠다고 해.
그래도 가는 게 어디야.
나는 지금 빨리 그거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
네.
번지점프. 그리고 너랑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그러고 싶지. 지금 나 진짜 지금
형이 2000 몇 년도에 뛰셨죠?
2007년도 16년 만이네. 형 싸이월드 들어가 보면 2007년도에 뛰었던 거 나와.
형은 그럼 지금까지 번지점프 한 번 뛰신 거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뛴 거지.
저도 한 번 뛰었으니까 딱 같이 딱 두 번째로 딱 뛰시는 거네요. <laughs> 의미 있다. <laughs>
아니, 내가 아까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에 빨래 널다가 우리 집이 12층이란 말이야. 근데 밑에를 봤어.
네.
안 돼, 안 돼. 20대 때 보던 이거랑 지금 41 먹고 이 땅바닥 보니까 뭔가 틀려.
네. 틀려요?
더 높아 보여. 너가 형 나이 돼보라니까 위험한 건 하고 싶지가 않아.
번지점프가 형 아파트 몇 층 높이 정도 되죠?
내가 어제 유튜브 봤는데 뭐 장소에 따라 틀린데 뭐 18층에서 22층 이렇게 생각하면 된대.
심적으로 딱 힘든, 네, 그 높이가 11m 아니에요?
겁먹는 높이 뭐 10층이라고 그러던데. 너가 괜히 물귀신 작전 써갖고
형 그때 우리 반응 좋았잖아요. 사람들이 형 기대한다니까. 네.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서 형도 기분 좋아. 근데 숙소 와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근데 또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또 상욱이처럼 하는 방법도 있겠구나.
상욱이는 잘못됐어요. 상욱이 형 전화 한번 해봐요.
오늘 행사라고 했는데.
전화 또 안 받을 수도 있어 또.
여보세요?
상욱아 오늘 행사라고 해서 안 가.
아, 저녁이에요, 저녁.
저녁.
야, 그럼 뛰고 갔었어야지 우상우.
아이, 그건 너무 빡세죠, 형.
야, 상욱아,
네.
뭐 형은 행사 없어서 뛰러 가냐?
네? 잘 안 들리네요.
<laughs> 진짜. 아, 이거 배워야 돼 이런 거 진짜.
형 진짜로 이것 때문에 요즘에 요 며칠 웃어도 웃는 게 아니야 지금.
너 근데 약속해. 너 진짜 상우가 너 번외로 혼자 뛰어서 영상 찍어서 형한테 보내줘야 돼.
그 CG로 얼마나 합성이 가능한데.
아.
이것 봐, 지금 자동차에 이거 1박 2일로 지금 짐 싣고 가는 거 봐.
대답도 안 해요.
야, 상호가 그럼 이거 지금 와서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자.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준호야, 상호이가 행사가 있대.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통화해갖고, 야, 웬만해서 이거 파토 낼 수 있으면 파토 내보자 이랬어.
있지, 있지.
누가 형이요? 형이?
상호이가 이러는 거야. 자기가 총대 메고 해보겠대.
네.
근데 전화 끊었는데 느낌이 싸한 거야.
네.
그래서 내가 다시 얘한테 전화 걸었어.
네.
야, 가만 생각해보니까 얘가 이거 왠지 나만 끌려갈 것 같아.
아, 잠깐만. 그럼 내가 얘한테 상웅이한테 연락 받고 형한테 전화 드렸잖아요. 상웅이 못 뛴다고. 그때 아무 말 안 하셨잖아요.
그럼 내가 거기서 어떻게 말을 하냐.
아, 진짜. 야, 나 또.
야, 너 때문에 나만 낙동강 오리알 됐잖아.
야, 또 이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어?
아니, 제가.
야.
형, 새 티셔츠 많은데 확실히 하자.
야, 됐어. 둘이 다 파토 내려고 했던 건 내가 이제 다 알았어.
어, 그래? 여기 좀 있으면 우리 회사니까 미사리 가서 나 세워줘.
<laughs> 자켓 잠그세요, 형. 감기 걸려요. 저도 놀이기구 이런 거는 형 돈 주고 그런 걸 왜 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저라니까요.
차라리 월미도 바이킹 타기라고 할걸.
형 바이킹은 탈 수 있어요?
바이킹은 타. 왜? 내가 그냥 실컷 좋건 돈 내고 타면 안전바 내려가서 지가 흔들다가 내려오잖아. 뭐 청룡열차건 뭐건 그런 건 괜찮아.
난 그게 더 괴로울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리잖아.
이건 스탠드에서 내 의지로 뛰어야 되잖아.
그냥 한 번 뛰고 말지, 그거를 그 시간 동안 계속 그 고통을 계속 그걸 느끼고 있자고? 근데 형 이렇게 생각해보면 바이킹은 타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응. 바이킹이 어떻게 사고가 나?
안전바가 풀린다든지
안전바 풀려도 어쨌든 그 바이킹 안에서
이렇게 해서 이따 멈출 수도 있잖아.
바이킹 이 상태에서 멈춘다고?
네, 그럴 수도 있잖아. 다 떨어지면 어떡해.
상관없어. 잡고 있으면 되지.
거기는 물이라서 만약에 줄이 끊겨도 물에 딱 빠지면 살잖아요, 일단.
어? 물에 떨어진다고 해서 그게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높이에서 물에 떨어지면 이거 큰일 나.
그래도 맨 땅보다 낫겠죠.
아, 나 진짜 이 친구 말이 안 통하네. 다음엔 내가 쏠 테니까 저기 용인으로 따라와. 월미도랑. 근데 형이 오랜 선수 생활을 해봤잖아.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랑, 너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다가 그 스탠드에 올라가잖아?
네. 네.
못 뛰어. 지금 나는 거짓말 안 하고 어제 밤부터 여기 오늘 네 차 탈 때까지 한 1000번 이상 이미지 트레이닝 했어.
그럼 잘 뛸 수 있겠네.
옛날엔 진짜 말 없이 뛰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오후 운동뿐만 아니고 야간 운동, 그리고 그 다음날 오전 오후 야간 운동까지 한다고 해도 차라리 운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준호야, 근데 오늘 햇빛이 안 비치는데 선글라스를 왜 꼈냐?
아, 이게 다 햇빛이에요. 제가 평강이라서 그랬어요.
형은 눈 멀었냐 지금? 너 일부러 어려운 말 쓰는 거 아니야?
또 그런다, 또 그래.
너 이것 봐, 우리 감독님이 걱정돼서 전화 왔잖아. 예, 선생님. 큰일 났어요. 지금 이제 16km 남았어요. 이것 봐, 지금 우리 팀 감독님도 지금 전화하고 너한테 잘 말해갖고 뛰지 말래.
네. 제가 가면서 전화 드릴게요.
이거 약간 꼭 그런 거 같아. 막 올림픽 뛰기 전에 시합장 거의 다 왔을 때, 셔틀버스 왔을 때 이제 시작이다라는 그런 느낌 있지.
네. 아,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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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그런 느낌 막 지금 올라오는데?
입 좀 바짝바짝 마르고 약간 그런 느낌.
기권해야겠는데?
다 이겨내셨잖아요, 여지껏.
아, 여지껏 이겨냈지. 이제 좀 버겁다니까, 준호야.
제가 이끌어 가겠습니다. 저한테 맡겨주세요.
그래서 내가 이런 생각도 했어. 너랑 나랑 묶고 같이 뛸까?
아, 좀 보기가 좀 그렇잖아.
껴안지 말고 서로 등을 마주대고 뛸까?
나 긴장된다. 갑자기 배 아파요.
지금 너랑 나랑 약간 또 반대야. 될 대로 되라.
근데 진짜 왜 날씨가 진짜 이러냐. 오늘 꼭 뛰는 날. 어제 좋았는데.
공포스럽네. 안개가 껴갖고.
번지점프 뛰기 딱 좋은 날씨잖아요. 2km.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1km. 저거다.
<laughs>
사람이 형 한 명도 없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아니라는 거야, 인마.
자, 도착입니다.
아, 다리 쥐났어.
자, 뛰어보자.
오늘 날씨 알려줘.
현재 온도는 섭씨 18도이며 천둥 번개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 좋은데 이 정도는 좀 많이 와서 피래치가 있어서 좀 위험해서 다 타주고 와요.
아니, 참 뛰고 싶어도 못 뛴다는 게 참 여기까지 하는데 이거 좀 곤란하네.
아, 형도 곤란해 죽겠다 지금.
그러니까 좀 기다려보죠. 그칠 때까지.
네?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안 뛸 수가 없잖아.
지금 비가 무서운 게 아니라 번개가 무서운 거야.
뛰긴 뛰어야 되니까.
너 타 죽긴 싫잖아.
번지점프 하러 갔다가 그냥 오늘 상황 때문에 그래볼까요?
어, 그럼. 너.
지금 왔는데 비 와서 못 뛰니까 내일 어차피 내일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더 오라고.
그거 잘 됐다. 그럼 또 얘 말 지어내.
내일도 일정 있다고 할 거야.
그럼.
그럼 저녁에 오라고. 아니, 어차피 안 올 건데 뭐라고 하는지라도 좀 보자요.
그래. 상호가 도착했는데 비가 와갖고 지금 못 뛴다네.
여보세요? 네. 비 온다고요?
여기 비 와 지금.
아,
여기 하늘 좋은데?
아니, 그래서 지금 얘기 나온 게 상호가 어차피 우리가 3명을 예약했으니까
네.
내일 비 그치면 너가 내일 여기 넘어와.
일 있다니까요.
너 준호 싫어하지?
내일 저녁에.
아, 내일 저녁엔 안 돼요.
내일 모레는?
아니, 저.
너 내일 모레 글피는?
아니, 일요일도 그거 하죠.
월요일은?
월요일은 입촌.
너 올해는 나 볼 생각하지 마. 피해 다녀라 진짜로.
아니, 전 진짜 가고 싶죠.
아, 몰라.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장이나 보러 가려고.
정한이 형도 좋아한다. <laughs> 정한이 형 좋아해 지금.
뭐가 좋아?
<laughs> 지금 피노키오 또 피노키오 코너. <laughs> 또. 장부터 볼까요?
어쩔 수 없다.
장부터 보러 가자.
이 코앞에 두고. 어? 아, 진짜 속 터져.
거짓말, 거짓말.
아이고야.
우, 비가 와가지고. 아니 여기 한 번 재단 안 해도?